자, 오늘은 드디어 분봉 후 여왕벌을 넣습니다. 왕대라고 부르죠. 어, 여, 왕대라고. 여왕벌을 태어나지 않은 상태는 왕대라는 이름으로 불려요. 어, 태어났으면 여왕벌, 처녀왕이라고도 하고요. 그렇게 하려면은 이제 몇 가지가 준비물이 필요하지요. 먹이장, 꿀장이 필요하고요. 나머지가, 아, 이건 빼놓을 수 없는 거죠. 사실은 제일 먼저 여왕벌, 이 왕대가 필요하죠. 왕대, 먹이장, 그리고 사양기, 사양기가 필요하고요. 또 격리판 필요하고요. 또 떡밥, 예, 필요하죠. 지금 요게, 에, 한 통에 필요한 구성물입니다. 이게 필요한 거. 여기 이제 아, 지금 쪼개면은 이제 약군이 되기 때문에 보온이 필요하죠. 더군다나 지금은 그 일교차가 엄청 커가지고 요즘 아주 저온이라 오늘 새벽 영상 칠 도밖에 안 됐어요. 추운 날씨였는데 그래가지고 보온에 신경을 써야겠어요. 그래서 여기 발포 보온재 가장인 자리 넣고 먹이장 이어다가 이제 봉충 하나 넣을 거죠. 한 장을 쪼갤 거니까. 그리고 격리판, 그리고 사양기, 그리고 여기다가도 또 보온재 넣습니다. 그리고 요 틈새도 메워야겠어요. 이게 스티로폴 내가 신매상이라 나머지 공간이 할, 뭐야, 너무 차가울 것 같아서 여기다가 백 밀리미터 스티로폴을 잘라서 넣었는데 이 공간도 보온재로 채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 하고 하도록 하고요. 어, 똑같은 방법으로 곱하기 심으니까 한 장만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소독이죠. 저는 소독제로 이걸 씁니다. 케어록스. 여기 아주 코로나 때 소독제로 가장 그 유명한 거죠. 사람한테 써도 무방하고 벌한테 직접 뿌려도 아무 문제가 없어요. 이게 뿌린 후 일 분 이내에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세균이 멸균되는 거니까요. 나는 이것을 선택했습니다. 자, 이게 먼저 케어록스 먼저 옮겨 담겠습니다. 스프레이 통에다가 옮겨 담아야죠. 이걸 원액 그냥 씁니다. 썼던 것 중에 제일 낫습니다. 이게.
뭐든지 새 거가 아니고 한번 썼던 거는 무조건 뿌립니다. 이것도 예, 뿌리면 이렇게 하면은 깨끗하죠. 자, 이제 시작을 해볼까요? 자, 이제 시작합니다. 제일 먼저 소독이지요. 아까 했는데 어, 보여드리기 위해서입니다. 전체를 다 이렇게 소독을 합니다. 이렇게 소독을 합니다. 원래 먹이장이 뒤쪽이죠. 그래가지고 해놓고 이렇게 들어갑니다. 이 자리를 뭘로 메워주느냐 마냐, 이렇게 넣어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넣어주는 게, 그러면 아무래도 이 틈을 메워주면은 더 본이 더 되겠죠. 이 자리를 메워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추가로 이거 아예 넣어주고 넣어주고 나중에 증소시킬 때 빼면 되죠. 이래 놓으면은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도리어. 그리고 이제 충판을 빼야지요. 충판을 동시에 다 뺄 수도 없네요. 그래서 빼옵니다. 이제 오이구요. 자, 이게 홍충판인데요. 그대로 넣습니다. 여기다가 왕대를 붙여야죠. 왕대를 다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왕대를 여기다가 딱 끼우나 상단에 끼우는 게 좋은지 하단에 끼우는 게 좋은가요? 하단에다가 이쯤에다가 아, 파내야지. 안착하려면 파내고 끼우겠습니다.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이렇게 됐습니다. 놓고 먹이장 약간 헐렁하네요. 이 틈을 뭘로 메우는 게 좋은가? 아, 메우는 게 좋은가? 이 형태로 놓습니다. 얘들이 뭐 먹어봐야 약군이기 때문에 태어나 유봉이 있어도 조금 먹지요. 그리고 풀을 덮어야겠지요. 아, 덮고 또 프로폴리스망도 덮고, 그 다음에 대풀을 덮습니다. 그리고 뚜껑을 덮어야겠지요. 뚜껑, 뚜껑을 덮습니다. 해, 바람이 이렇게 부나. 뚜껑을 덮습니다. 네. 이 상태인데요. 지금 날씨가 더우니까 어, 이 상태가 아니고 여기서 사 킬로미터 정도 장소를 이동을 해야 돼요. 그래서 공기가 좀 통하게 여기 옆으로 밀고 옆으로도 열겠습니다. 옆으로 살짝 열, 입구를 열어놓고 숨을 쉬게야죠. 잘못하면 삶아지니까 한낮에는 또 뜨거워요. 그래서 내놓고 여기까지입니다.
원래 왕대나 여왕벌은 넣을 때 날짜를 어중간히 맞추면 엄청 낭패를 본다 해요. 하루 지났을 때는 얘들이 여왕벌이 없다는 위기의식을 느껴도 변성왕대를 만들겠다는 생각들은 못한대요. 이틀 삼 일 지나면 그때 넣어주면은 이미 변성왕대를 만들기 시작할 때라 그때 왕대 넣어주면 파괴하기 쉽죠. 그렇지만 아니면 일주일이나 팔 일 지난 다음에는 더 이상 변성왕대를 만들어야 할 알이 없기 때문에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진짜 다급하니까 무조건 받아들이는 거고요. 그래서 저는 어, 어제는 뭐 일주일이나 팔 일 지난 다음에 넣으려고 했었는데 어, 바꿔가지고 하루 만에 넣습니다. 지금은 요 다 된 상태인데요. 어, 곱하기 십오가 돼야 되기 때문에 똑같은 작업을 어, 열다섯 번 반복하는 것보다 여기 한 번에 한 걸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놨다가 어, 사 킬로미터 떨어진 데를 갖다가 저녁에 아, 이동시켜 놔두고 어, 내일 아침에 어, 밤에 갖다 이동시켜 놓으라고 합니다. 그리고 한 일주일 정도, 닷새에서 일주일 정도 지난 다음에 에, 다시 갔다가 이 자리에 갖다 안착을 시키려고 합니다. 이게 전부입니다.